자, 가보자고. 어, 나이스. 너무 맛있죠? 성공이라서 두 배로 맛있어. 미드 밀어지나 이거? 어, 이거 나이스. <laughs> 궁 쓰는 거 봐. 너무 귀엽네. 어, 잡아지나? 너무 먼데? 제발 피하면서 나이스. 아, 너무 맛있죠? 벨트가 진짜 맛돌이야 이게. 어, 미포까지? 나이스. 리신을 해줘. 끝났네. 아, 미포야. 궁 쓰지 마. 아, 그리고 형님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십오 년 새해에 또 조이가 이렇게 좋아졌는데 재미있는 룬 템트리 연구 많이 해서 형님들에게 조금 더 재미있는 조이 플레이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